다음 연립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시오. 먼저 1번 1식과 2식으로 놓고 두 2차 방정식 중 인수분해가 되는 1식을 먼저 인수분해했을 때 이때 이 등식을 만족하는 x와 y의 관계는 x가 2y 또는 x는 마이너스 y가 되죠. 먼저 x가 2y를 2식에다 대입을 해주면 y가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2 루트 2가 됩니다. 2y가 x가 되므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4 루트 2 이렇게 해서 두 쌍이 나타나게 되고요. X가 마이너스 y일 때 이 식에다 대입을 해서 y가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2 루트 6, x는 마이너스 y가 되니까 x는 마이너스 플러스 3분의 2 루트 6 이와 같이 총 4쌍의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. 2번도 1식과 2식, 인수분해가 되는 1식을 먼저 인수분해했을 때 x는 y 또는 x는 마이너스 3y, 그러면 x가 y일 때 이 식에다 대입을 해서 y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, 그렇다면 x가 y가 되므로 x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가 되겠죠. 이번엔 x가 마이너스 3y일 때 이 식에다 대입을 해서 y가 플러스 마이너스 13분의 루트 65, x는 y의 마이너스 3배가 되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3을 곱해서 x는 마이너스 플러스 13분의 3 루트 65, 이와 같이 총 4쌍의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.